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인천 사회서비스원 들여다보는 시간, 사회서비스원에 속한 다양한 복지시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특별히 오월 일일 노동절에 근로자의 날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그날, 쉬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덕일 공인노무사 김규나 노무사님을 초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사항들을 자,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덕일의 김규나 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사실 궁금한 게 아무래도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죠. 이 근로와 관련해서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노무사님의 역할이 상당히 어, 오늘 필요할 것 같고요. 마침 또 노동절이 있는 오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오월 일일 휴무이신 분도 계시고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시고 그렇거든요.
음. 네.
그 오월 일일 휴무는 근로기준법에 따라 정해져 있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정해져 있, 있는데요.
네네.
한번 이제 말씀 나온 김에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이야기부터 좀 짧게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일단 근로자의 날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오월 일일을 근로자의 날로 정하고 있고요.
네네.
이날은 근로기준법에 따른 유급휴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나는 근로자인데 근로자의 날을 못 쉬어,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고요.
음. 네네.
우리 회사는 오 인 미만이라 못 쉬어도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사업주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
어, 자, 이런 질문에 앞서서 잠깐 근로자의 날이 왜 생겼는지 한번 되짚어 볼게요.
네네. 네.
어, 근로자의 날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근로의욕을 높이기 위해서 제정된 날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 하루 쉬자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네네.
노동의 가치를 사회적으로 인정하는 날이기도 한 거죠.
네네.
그런 만큼 근로자의 날도 근로기준법에서 주휴일이나 공휴일과 같이 법정 유급 휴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아까 저희가 주변에서 들리는 의견 이런 걸로 비추어 봤을 때 그러면은 나는 근로자인데 왜 못 쉬는 거지?
음.
이 얘기는 근로기준법상으로 맞는 얘기일까요?
글쎄, 뭐 근로자는 다 근로자인데 뭐 노동조합이 있고 없고의 문제이기도 하나요?
음.
어떻습니까?
음, 아니요. 이거는 근로기준법은 개별 근로관계만을 다투는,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에 개별 근로관계에서 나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야 하면 그날은 유급으로 무조건 쉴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근로자인데 왜 못 쉬는 거지?
네네.
이 말은 맞지 않고요. 사실 근로자의 날도 휴일 근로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근로를 요구하면은 사용자, 아, 근로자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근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근로자는 자유의지에 따라서 거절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럼 휴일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뭐 별- 별도의 근무보다 뭐 몇 퍼센트 더, 어, 더 주고 그러는 겁니까?
음. 예, 그렇죠.
그날을?
네, 맞습니다. 정확히 알고 계시는데요. 근로자의 날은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유급휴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네.
그리고 휴일 근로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날 근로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날 근로하는 거에 가산수당이 붙게 됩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오 인 미만의 영세업소는 그런 거 해당되지 않지 않아?
음.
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음.
이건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또는 그 근로하시는 분도 이제 잘 모르고 모르시거든요.
네. 음. 네.
거기에 대한 명쾌한 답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근로기준법이 오 인 이하냐 그리고 이상이냐에 따라서 아 오 인 미만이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근로기준법의 적용 범위가 달라지는 사각지대가 있죠.
음. 음. 네네.
그렇지만 근로기준법에 따르면은 근로자의 날은 무조건 오 인 미만인 사업장에 해당하더라도 쉴 수 있습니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오 인 미만 사업장도 전체적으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한다라고 하시면은 당연히 쉴 수 있는 권, 권리를 갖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사실은 요즘 이제 새로운 직종들이 많이 등장을 하면서 소위 그 뭐 특고직, 플랫폼 노동자 이런 분들도 사실 그 노동자의 범주에 포함이 되면서 이 오월 일일을 휴무를 해야 하느냐 이런 또 궁금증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음.
다 해당이 됩니까? 그런 분들도?
어, 사실 특고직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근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는 아니라서 오월 일일 날 쉴 수 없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안타깝습니다.
<laughs>
요즘 저 이 배달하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분들을 근로자로 봅니까?
어, 이게 특고직이라고 말씀하시는 보통의 형태인데 일단 특수 형태의 근로자라고 하면은 계약의 형식과 관계없이 근로자와 유사하게 업무는 해요.
네네. 음. 네네.
그렇지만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지 않고 일부 사 대 보험 중에서 산재나 고용의 보험을 적용받는 사람을 얘기하거든요. 네, 그 플랫폼 노동자라는 말의 기, 뭐 기원이 어떻게 됐는지 혹시 아시나요?
모-, 모르는데요.
음, 네. 저희가 요새 핸드폰 하나로는 이제 다 되는 사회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기술이 이제 발달을 하면서 누구나 스마트폰만 있으면은 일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고 그 위에서 앱을 통해서 일감을 얻고 또 그 앱을 통해서 보수까지 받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음, 네네.
이 사람들을 보통 저희가 플랫폼 노동자라고 하고요.
네네. 아, 그렇군요.
어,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코로나 일구 팬데믹 이후로 배달, 대리운전, 플랫폼 기반 서비스업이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플랫폼 노동자 수도 함께 증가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사회 변화에 따른 새로운 직종으로 얘기가 되겠네요.
어, 네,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네네. 제가 그 이 신문이나 또는 뭐 티비 이런 데서 보면은 사, 이런 문제들이 간혹 등장을 하더라고요. 뭐 캐디를 근로자로 볼 것이냐 아니냐 뭐 이런 문제들도 많이 왕왕 지적이 되던데 그런 문제들도 우리 노무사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근로자시겠네요.
네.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어 사실 저희가 가장 많은 문제를 해결할 때 기본이 되는 게 근로계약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네. 네네.
그리고 근로자임을 판단함에 있어서는 계약의 형식을 따지지 않아요. 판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계약의 형식과 무관하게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사용자의 지휘 감독 하에서 근로를 제공하느냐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사실 직종 캐디라서 근로자가 아니야 이렇게 판단할 일은 아니고요.
음. 네.
그분이 실질적으로 사용자의 어떠한 지시를 받아서 지휘 감독하에 근로를 하였는지 이거를 판단하여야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굉장히 아주 명쾌하게 답변을 해주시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고 저도 좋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억울한 사항들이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꼭 근로자만 억울한 건 아니고 어떤 면에 있어서는 영세 어, 영업주들도 굉장히 이 억울할 때가 사실 많이 있거든요.
음.
이 영세 오 인 미만의 사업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시나요, 대충?
음. 음. 보통 아무리 가게가 작고 하니까 이제 사장님들은 "우리는 가게도 작고 직원도 몇 명 안 되는데."
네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럼요. 그럼요. 네네.
이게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인사팀이 없기 때문에 그걸 사장님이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고 하셔야 되는데 사실 저 제가 인제 노무사가 되고 생각했을 때는 '사업을 할 때 인사노무에 대한 관리를 한 번씩 지적을 해 줬으면 좋겠다.
음.
교육을 한번 받고 이분들이 시작하면은 그러한 위험에서 좀 위험이 감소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근로계약서 교부랑 임금명세서 교부입니다.
음. 네. 네네. 네네.
네.
근로계약서?
네.
네네. 근로계약서.
음.
또, 또 하나는 뭐라고 그러셨죠?
급여 명세서 교부.
아, 급여 명세서.
네 네.
네네. 이제 이렇게 비치를 해야만, 어, 우리 영업을 하시는 영업주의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저 종업원들을 법률적으로 잘 보호할 수도 있고 당신도 보호받을 수 있고.
음. 네. 네. 정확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시간이 예를 들어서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이런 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뭐 식당이라든가 커피숍이라든가 제과점이라든가 이렇게 근무 시간이 뭐 열 시에 출근을 해서 오전 뭐 저녁 여덟 시에 퇴근을 한다거나 토요일 일요일이 없다거나 이런 또 영세한 업종들은 근로계약서를 좀 잘 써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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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로계약서를 잘 써야 되는데 보통 그렇게 근무하시는 분들이 식당이나 뭐 카페에서 혹은 뭐 편의점에서 근무하신들 근 근무하시는 분들의 근무 형태를 보면은 사실 매일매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단시간 근로자인 경우에는 내가 근로계약서에 월, 화, 수, 목, 금 중에 어떠한 날에 몇 시에 와서 몇 시에 퇴근할 거야.
음. 네.
그리고 휴게 시간은 언제로 정할 거야.
음.
이거를 정해 놓으셔야 돼요.
네, 네.
다만 이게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 스케줄이 매일매일 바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서 조항으로 근무 형태나 근무 상황에 따라서 근로 시간과 근로 내용은 바뀔 수 있다.
음.
이런 내용을 기재를 해 놓으시면은 영세한 사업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네. 네, 네.
음.
고맙습니다. 아주 명쾌한 답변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이 분야를 옮겨서 저희가 이제 공감복지 라디오이기 때문에 복지 분야에 이 굉장히 특화된 라디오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 사회복지 분야에서 이제 요즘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 계시거든요.
네네. 그쵸.
특히 이제 연세가 있으신 여성 근로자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남성의 경우에도 연세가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규모가 큰 곳은 크지만 아, 역시 그 규모가 작은 곳 이런 곳은 이제 상당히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네.
계약직이라든가 이 근로계약서 같은 것도 잘 철저하게 쓰지 않고 근무를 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우리 사회복지 분야에서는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주의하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음. 어 사실 저희가 인제 사회서비스원과 컨설팅을 하는 관계예요, 저희 노무법인 덕일이.
음, 그러, 네네.
근데 인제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좀 들어보면은 이분들이 근로계약의 형태가 단시간 근로자이거나 근로계약에 정함이 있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휴게 시간을 부여해야 하는지.
네. 음.
왜냐하면은 사회서비스원에서 인제 사회서비스 복지 업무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분들이 인제 아이 돌봄을 한다거나 노인 케어를 한다거나 장애인 활동 지원 같은 경우를 하기 때문에 사실 내가 정해져 있는 휴게 시간에 그대로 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거든요. 어 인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드려 보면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로계약서에는 그 근무 시간을 적어 놓습니다.
네네. 네.
그렇지만 업무 상황과 그때에 따라서 근로 어 휴게 시간이 변동될 수 있음을 또 한 번 기재를 해 놓으면 괜찮습니다.
근로계약. 음. 네네.
그리고 총계 합산을 해 가지고 저희가 지금 근로기준법에서는 여덟 시간 이상 근무했 여덟 시간을 근무하면 한 시간 이상의 휴게 시간, 그리고 네 시간을 근무하면은 삼십 분 이상의 휴게 시간을 부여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쨌든 쪼개서 합산만 돼서 그 시간만 채워도 그 상관은 없거든요.
음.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아니더라도 여유가 있었을 때 휴게 시간을 부여하면은 근로기준법 위반이 아닌 걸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 합의하에 근로시간과 휴게시간은 정할 수도 있군요.
그럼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출퇴근 시간이 명확하지 않은 영세업소에서 근무하는 분들이 포괄임금 계약서라는 거를 또 쓰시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우리 사회복지 분야에서도 그런 포괄임금 계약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까?
그렇죠. 네.
어 포괄임금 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연장이나 야간이 예상이 될 때 많이 작성을 해요. 일반 보통 제조업에서 많이 작성을 하죠.
네네. 네.
근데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기 긴급 돌봄 이런 서비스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지 사실 고정적으로 연장이 예상되거나 그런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봤을 때 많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사회 서비스 시설에서 인제 복지 서비스 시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포괄임금제를 많이 작성하고 계시지는 않아요.
네네.
네네. 네.
다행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점점 사회가 다변화되면서 그리고 또 일자리의 형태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조차도 예전같이 뭐 nine to five로 한 직장에서 오랫동안 근무하고 이런 이제 형태들이 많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않는 이런 소규모 영세 직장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예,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분들이 근무를 하다 보면 상당히 주의해야 될 점, 근로자의 입장, 우리 또 영업주의 입장, 마지막으로 그런 얘기를 좀 마무리해 주시면서.
음. 네. 음. 네. 어 지금 말씀해 주신 걸 한번 정정을 하고 인제 넘어갈게요.
네.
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라고 하면은 사업장이 오 인 이상이든 오 인 미만이든 근로기준법의 대상은 되지만 그 적용 범위에 대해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거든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오 인 미만에 제가 근무하는 근로자예요. 그러면은 연장 야간 휴일에 대한 가산수당이 붙지 않아요. 이런 거는 오 인 이하이기 때문에 영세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봐주겠다.
네. 네.
이러한 느낌으로 인제 제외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자신의 권리를 채우기 위해서는 권리를 찾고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는 계약서, 계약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음.
계약서가 정말 중요하고요.
네, 네.
그리고 내가 구두로 계약을 체결을 했을 때 근로자라고 하면은 "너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무일이야.
네.
그리고 근무 시간은 이렇게 돼." 라고 하고 구두 계약으로 근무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
그렇겠죠. 네네.
왜냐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사용자가 이거를 챙겨주셔야 되는데 사용자분들도 영세하다 보니까 그걸 잘 모르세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명확히 말씀드려야 하는 부분은 이러한 나의 근로 조건이 서면으로 작성이 되어 있어야 나중에 불이익을 얻게 되었을 때, 예를 들어 뭐 임금 체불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자신의 권리를 챙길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음. 네네.
네.
그러면 구두 계약을 했을 경우에 이 근무지에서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그러면 별로 이 굉장히 인정을 못 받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네요.
음. 음. 그렇죠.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 책임이 있어요.
아, 주장하는 사람이.
그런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명세서상의 나의 근로시간과 근무 뭐 기간 이런 게 명확히 기재되어 있고 내가 그걸 갖고 있다라면 이걸 토대로 주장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나는 뭐 아홉 시부터 열 시 뭐 다섯 시까지 근무하는 사람이고 그걸 초과했을 때는 연장 근로를 받아야 돼.
음.
혹은 뭐 가산이 안 붙더라도 제가 더 일한 것만큼은 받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한 주장을 하기 위해서도 근로시간이 필요하죠. 어 네.
그런데 인제 영업주께서 뭐 "서로 믿고 그런 사이지 뭐 이렇게 의심을 해."
네.
이러면서 자꾸 서면으로 계약서를 쓰려 하지 않고 구두로 하겠다고 할 경우에 무슨 보완책은 없을까요?
음. 음. 있습니다.
있습니까?
<laughs> 네. 근로계약서를 미교부하거나 미작성했을 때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인제 현장에 있다고 보면은 그 근로자분들이 노동청에 진정을 넣었을 때 이걸 같이 진정을 넣어요.
네네.
근로자가 계약서도 안 쓰고 교부도 안 했습니다.
아. 음 음.
그럼 어쨌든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 근로자들이 보호받으실 수 있는 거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가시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이제 영세 오 인 미만인 경우에 주휴수당에 대해서 상당히 이 이 와 설 설왕설래 의견들이 많던데 깔끔하게 정리 좀 해 주세요.
음. 네. 주휴수당.
네네.
주휴수당의 일단 인제 요건을 한번 볼게요.
네.
주휴수당의 요건이 뭐냐면은 일 주 소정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이어야 되고 일 주의 소정근로일을 개근한 경우에 유급휴일 하루를 부여한다 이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거는 오 인 미만에도 적용이 돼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전제가 있죠. 열다섯 시간 이상 근무를 해야 합니다.
네네.
네. 이게 두 개 두 가지가 인제 충족이 돼야 되는데 제가 한번 질문을 하나 드려 봐도 될까요? 시간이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네네.
<laughs> 제가 만약에 소정근로일이 소정근로일이라고 하면은 사용자와 내가 같이 근로하기로 정한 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예.
보통 월요일부터 금요일로 이렇게 저희는 많이 정하니까 이렇게 정해 있다라고 했을 때 제가 중간에 연차를 이틀을 썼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나머지 월, 화를 연차를 쓰고 수, 목, 금은 그대로 일을 했거든요. 그러면 저는 주휴수당이 발생을 할까요?
네. 하는 거로 저는 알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게 법정으로 휴가도 다 보장이 되는 건데 아 아닌가?
음. 네.
근로시 근로를 안 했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될까요? 아 그거 굉장히 어려운데요.
<laughs> 첫 번째 말씀하신 게 항상 정답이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주휴수당은 인제 지급이 되고요. 전제는 수, 목, 금에 열다섯 시간 근무 이상을 했다라는 건데 보통 저희가 여덟 시간 근무로 스케줄을 짜니까 어 그거를 전제하에 이틀 연차휴가 같은 경우를 사용했다고 해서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네네. 네네. 음.
제가 약속한 날짜에 다 근무를 했기 때문에.
네 네. 네네.
그렇지만 그 월, 화, 수, 목, 금 전체 오 일을 연차 수당을 연차 휴가를 사용했다라고 하면은 그땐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이건 통으로 다 쉬기 때문에.
네. <laughs> 네네. 맞습니다.
자 근데 그 주휴수당이 사실 우리 그 영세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선 첨예하게 서로 근로자와 이게 시시비가 일어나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네. 자 지금까지 아주 명쾌한 여러 가지 얘기 사례를 들어주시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 정말 이 근로에 대한 의욕을 고취시키는 건 내 그런 근로 의욕을 잘 보상받는 게 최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얘기 그럼 해주실 겁니까?
어 다음 시간에는 인제 근로기준법이 적용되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해서요. 보통 많이 질문하시는 게 요새 모성보호법이 크게 바뀌었거든요.
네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부터.
네네.
그 내용하고요. 뭐 대체 휴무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지, 보상휴가제에 대해서도 많은 질문이 오세요.
네, 네네.
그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사회초년생으로서 어떻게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지, 그리고 가장 많은 질문이 오는 실업급여.
음.
네.
네네.
이 내용으로 네.
실업급여. 네.
<laughs>
근데 이제 아직은 우리나라가 이제 어른들의 입장에서는 아, 그 당돌하게 오자마자 근로계약서 쓰라고 하, 쓰자고 하대.
네네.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상당히 근로자를 좀 어, 저 건방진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들도 간혹 계셔요.
음. 네네.
이제, 이제 그게 이제 올바른 인식은 아니지만 그렇게 인식을 하는 분도 계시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근로계약서를 쓰십시다라고 할 때는 좀 이왕이면 좀 더 이렇게 기술적으로 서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말씀을 잘 하셔야지, 뭐 싸우듯이 근로계약서 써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무리 올바른 거다 하더라도 상대편의 기분을 좀 상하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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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아 네.
자, 네.
아 네. 맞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명쾌한 답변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김규나 공인노무사와 함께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